60대 국민연금 조기 수령이 내게 유리할까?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국민연금을 60대에 미리 받는 조기 수령 아시나요? 원래 받는 나이보다 앞당겨 연금을 받는 제도예요. 장점은 간단해요. 퇴직 후 당장 생활비가 필요할 때 바로 받을 수 있고 활동적인 60, 70대 시기에 돈을 쓰면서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도 있어요. 또 기초연금과 조합하면 조금 더 유리하게 쓸 수도 있죠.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. 앞당기면 매달 받는 금액이 줄어들고 오래 살수록 손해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연금만 믿고 무턱대고 선택하면 나중에 부족할 수 있어요. 결국 중요한 건 나의 상황에 맞는 신중한 선택입니다. 생활비, 건강, 기초연금과 조합까지 고려해서 조기 수령이 내게 맞는지 꼼꼼히 판단하세요.